사시미를 2만원어치를 샀어요. 자, 여기 또 쟁반에다가 올리고, 아우, 2만원어치라고 또 얼마 안 되네요. 여기에다가 계란도 좀 넣고. 지금 우리 딩이동이는 너무나 시끄러워요. 아우, 너무나 시끄러워요. 자, 미리 내려놓으면은 2초 안에 먹을 거니까 제가 이건 여기 위에다 놓을 거예요. 아, 정말 정신 나가버린 우리 딩동 너무나 좋아하네요. 어이구. 자, 가요, 가요, 가요. 딩 가요. 딩 가요. 딩 가요. 딩 가요. 딩 가요. 딩 가요. 난리 났어요. 딩 가요. 딩 가요. 가요, 가요. 딩 가요. 아, 자, 먹어요. 자, 생일맞이 사시미 먹방이에요. 아유, 잘 먹어요. <laughs> 딩아, 동아, 생일 축하해.